자, 이 문제는 강대K 3의 28번 문제인데, 자, 얘가 이런 거야. 이렇게 했을 때 A1, A2, A2, A4, A4, A8을 봐. 왜 그러냐면 이렇게 되면 <clears throat> 얘가 만약에 A라고 두잖아? 그럼 얘는 A 더하기 2고 얘는 A 더하기 6인가? 왜냐면 A 더하기 4, A 더하기 6이잖아. 이렇게. 그지? 여기가 A3, A6이니까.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아이는 신경 쓰지 않고 요거부터 그러면 A 더하기 6을 A 더하기 2로 나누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왜 이렇게 되냐면, 자, 다시 쓸게. A 더하기 2분의 A 더하기 6. 그러면 A 더하기 6은 A4, A8이잖아? 그럼 얘가 A2, A4잖아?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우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이게 A분의 A8이 돼. 여기에서 우리가 뭐 하냐면 A1, A2를 곱해. 양쪽에. 이렇게 된 거를. 그럼 A1, A2를 곱하면 얘는 A 더하기 2분의 A 더하기 6이 되고 여기 곱하기 A가 되는 거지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곱해주면 이거 지워지고 A1, A8이 돼. 그래서 이게 3분의 20이야. 여기서 이제 A를 찾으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A 더하기 2분의 A의 A 더하기 6인데 그 아이가 3분의 20이다. A가 정수가 아닌가 봐. 좀 찾기가 어려운가 봐. 그지? 6분의 40으로 바꿔볼까? A가 4? A4 딱이네. 풀어본 거 아닌데. 자, A가 4 됐지? 그럼 A가 4니까 A5, A10을 해야 되잖아, 이제. A5, A10은 너무 쉽지. 이게 A5, A10은 누가 되는 거지? A 더하기 8이잖아. 그래서 A가 4니까 얘는 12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12다. 맞는지 보자. 12 맞다. 이해되겠지? 그래서 요 문제는 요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 자, 아이디어가 약간 있어야 되고 좋은 문제인 것 같아.